안녕하십니까. SEBS 뉴스의 추윤정입니다. 오월 넷째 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월 십육일 금요일 성신여자대학교 수정캠퍼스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제삼 차 모의토익 시험이 시행되었습니다. 이번 시험은 정기 토익 시험을 앞두고 자신의 영어 실력 점검과 실전 감각을 기르는 것이 목표였는데요. 그 자세한 소식 고규혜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십육 일 성신여자대학교 수정캠퍼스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삼 차 모의 토익 시험이 개최되었습니다. 성신 모의 토익은 매 학기 사 회씩 총 여덟 차례에 걸쳐 운영되는 교내 모의시험 프로그램인데요. 학생 스스로 영어 기초 역량을 진단하고 정기시험에 앞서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적입니다. 접수는 오월 십이 일부터 십사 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응시료는 육천 원으로 외국어 특강 수강생은 무료로 응시할 수 있는 혜택이 제공되었습니다. 시험 당일에는 신분증과 필기도구를 지참해야 하며 부정행위 방지를 위한 관리 감독도 엄격하게 이루어졌는데요. 시험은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실제 토익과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되어 응시자들은 실전과 같은 긴장감 속에서 시험에 임했는데요. 응시자들은 시험을 통해 자신의 취약 영역을 파악하고 정기시험 대비 학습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정기 토익을 보기 전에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잡혔는데요. 성신 모의 토익은 진짜 토익처럼 구성되어 있어서 긴장감 속에서 제 실력을 체크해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성신 모의토익의 성적은 오월 이십육 일 월요일 성신포탈 내 모의고사 성적 조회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적은 학생 개개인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지표로 활용되며 향후 어학 점수 제출이 필요한 경우 참고 자료로도 사용 가능한데요. 학우들은 정규 토익 시험에 앞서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시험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성신 모의 토익은 단순한 연습용 시험을 넘어 학우들의 어학 능력 향상을 위한 발판이 되고 있는데요. 정기 시험을 앞둔 학우들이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길 기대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성신여자대학교가 이천이십오 년 미래여성경제인 육성사업 참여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여성경제인 양성을 목표로 전국 다섯 개의 여자대학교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그 자세한 소식 고규혜 기자가 전합니다.
성신여자대학교가 이천이십오 년 미래 여성경제인 육성사업의 대학 부문 참여학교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고 한국여성경제인협회가 운영하는 여성 대상 창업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미래 여성 경제인을 양성하기 위한 본 사업은 올해 전국 다섯 개 여자대학교와 스물다섯 개 여자고등학교를 선정해 본격 추진되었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는 교내 창업 생태계의 기반과 학생 창업 지원 역량을 인정받아 선정되었는데요. 이번 사업을 통해 성신여자대학교는 여성 씨이오 특강, 창업 아이디어 멘토링, 국내 여성기업 탐방, 글로벌 비즈니스 체험 등 다양한 실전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실전 창업 검증 프로그램에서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현실적인 조언과 단계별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인데요. 글로벌 현장 탐방과 워크숍 등을 통해 국내외 여성 경제인의 활동을 직접 경험해볼 기회도 마련됩니다. 사업 기간은 올해 십이월까지이며 교내 선발된 학생들을 중심으로 프로그램이 구성될 예정인데요. 성신여자대학교는 이번 계기를 통해 실질적인 창업 경험을 제공하고 여성 경제인으로의 성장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사업 운영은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와 연계하여 진행되며 학생들의 진로 탐색과 창업 도전 기회를 확대하는 데 주력할 방침인데요. 이번 사업은 단순한 창업 교육을 넘어 여성 경제 주체로서의 역할을 직접 경험하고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참여 학생뿐 아니라 전교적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공지를 보고 이 소식을 알게 되었는데 여학생만을 위한 창업 프로그램이 있다는 게 처음엔 조금 낯설었지만 한편으론 되게 반가웠어요. 창업은 아무래도 먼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는데 학교 차원에서 이렇게 기회를 열어주니까 더 가까운 일처럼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실질적인 프로그램이 계속 생기면 좋겠어요.
향후 성신여자대학교는 우수 참여자에 대한 시상 및 수료식을 포함한 성과 공유 행사도 개최할 예정인데요. 여성 경제인을 위한 실전형 창업 교육이 필요한 시점, 성신여자대학교가 이를 선도하는 대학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 봅니다. SEBS NEWS 고규혜입니다.
오늘 SEBS 뉴스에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삼 차 모의토익과 이천이십오 년 미래여성경제인 육성사업 참여학교 선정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어느덧 오월도 중반을 넘어선 시점인데요. 종강이 가까워지고 있는 만큼 남은 시간의 방향을 차분히 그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오월 넷째 주 SEBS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